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 농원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어, 지금 이제 저녁 시간에 이렇게 감자밭에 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감자를 한번 몇 개 캐볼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감자 캐는 시기가, 어, 주로 이제 하지 감자라고 그러잖아요. 하지 감자. 그러니까 하지 무렵에 이제 이렇게, 예, 수확을 하기 때문에 하지 감자라고 그러는데, 어, 감자 캐는 시기는 약 한 삼 개월 정도? 그러니까 땅 속에서 한 달 있고, 또 밖에서, 어, 뿌리 쪽, 뿌리 줄기 그런 쪽으로 해서 한 달 있고, 또 이제 여무는데 한 달 그렇게 걸려서 이제 삼 개월 그렇게 하는데, 어, 감자 싹이, 예, 보면은 약간 누릇누릇하고 이렇게 주저앉고, 어, 그럴 때가 이제 캐는 시기거든요. 그런 이제 하지 감자라고 그러는데, 이제 예전에 이제 보릿고개 시절에, 어, 이제 요맘때 아주 하루하루가 이제 먹을 게 없어서 막 이제 그럴 때 이제 하지, 하지 무렵부터 해서 야금야금 하나하나 이제 쏙쏙쏙쏙 빼서 이렇게 먹었던 그런 시절을 이제, 어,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지 감자라고 그렇게 불렀다고 그래요. 그래서 음, 하지 감자, 이렇게 감자 캐는 시기가 요 하지 무렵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자 캐는 시기는 이렇게 이제 감자 싹이 이렇게 축 처지고, 근데 감자 줄기 잎이 이제 단풍이 들어서 약간 느릿느릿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 어, 저희 감자는 캘 시기는 안 됐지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감자를 한번, 어, 한 두세 개 한번 캐 보겠습니다. 감자 한 바가지 캐서 한번 맛도 보고, 어, 그래서 올해 감자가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씨 감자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 감자 싹은 별로 안 좋지만 한번 요쪽으로 해서 몇 개 캐서 한번 감자가 여물었나 안 여물었나. 이게 수미 감자인데, 어, 원래 분나는 감자라고 두백 감자가 있는데, 수미 감자도 잘 여물으면은 분나는 감자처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와, 요, 여기, 여기 감자인가? 이렇게, 이렇게 툭 튀어나왔잖아요. 요런 주변으로 이제 감자가, 예, 있는데 한번 캐보겠습니다. 몇 개.
감자 싹은 그렇게, 어, 좋지는 않아요. 근데, 어, 그래도 요쪽으로 한 몇 개 한번 캐서 감자가 잘 여물었나 안 여물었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원래 요맘때에 감자가 막 굵어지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어, 좀 아깝지만 감자를 캐서 한 바가지만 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조림 감자. 감자 싹이 별로 안 좋아요. 자, 요것도 그래도 감자는, 어, 이렇게, 음, 겉에가 도톨도톨 한 게 요게 이제 잘 여무는 거거든요. 여물었지만 이제 감자가 별로 안 좋아요. 자, 요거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와, 이거 아까는 이제 여기 홍난 게 요거네요, 요거. 그래도 파랗게 되질 않았어요. 자, 이렇게 몇 개. 음. 이쁘네, 이뻐. 크지는 않지만 감자가 이렇습니다. 자, 요거까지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비닐을 걷고, 자, 요거까지 한번 캐보겠습니다. 이쪽에 해야 되나? 지금 제가 반대쪽이라서 그래도, 야, 이렇게 놓고, 감자 할 때, 감자 캘 때 호미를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여기 밑에서 또 이렇게 쭉 긁어내야 돼요. 왜냐면, 어우, 그래도 감자 싹은 현찮았는데, 어, 감자가 괜찮아요. 이렇게 이제, 어, 거북이, 거북이 등허리처럼 막 이렇게 이렇게 두툴두툴하고 두꺼비처럼 이렇게 생긴 게, 어, 잘 여무는 겁니다. 요런 게 이제 저장해도 괜찮아요. 싹은 안 좋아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헛손질 했고, 아까는 안 좋은 싹에서 요거 하나 나왔어요, 하나. 자, 이렇고요. 에이, 이게 끝이네.
땅이 안 좋은데 캤나 봐요. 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여기를 호미로 긁으면 안 되기 때문에 호미는 여기부터 이렇게 캐 나갑니다. 어, 감자, 굵은 감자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감자가 있습니다. 오, 크다. 자, 이렇게 하고 또 다음 거. 아, 이쁘다 감자. 어, 크지는 않지만 감자가 또 먹, 이 중따마 라라는데 요거를 이뻐 이뻐. 그래서 감자가 지금 이제 막 커지는 시기인데 요맘때 또 장마도 오고 그러기 때문에 하루하루 다르게 감자가 굵어집니다. 자, 요거까지만 캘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감자를 한번 캐봤는데, 어, 여물기는 잘 여물었어요. 이렇게 보면은 감자가 요 지진 난 것처럼 이렇게 가물 탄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 이런, 이런, 이런 게 이제 잘 여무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삼월 말 정도에 이게 이거 심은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어, 감자가 여물었나 안 여물었, 안 여물었나 했는데, 어, 지금 이렇게 감자가 금이 쪽쪽 간 것처럼 이렇게 된 게, 어, 잘 여물은 겁니다. 이렇게. 요거가 이제 찌면은 이제 분나는 감-, 감자처럼 껍질이 짝짝 갈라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하지 지나고, 어, 이틀 전에가 하지니까 하지 지나서 한번 감자를 캐봤습니다. 아, 굵은 감자는 안 나왔지만 여긴 또 감을 잘 타고 그래가지고, 어, 지금부터 또 이제 막 굵어지는 시기예요. 아직은 싹이 퍼렇기 때문에, 어, 좀 더 굵어지라고 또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또 비 소식이 있고 그러면은 좀 더 굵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감자 캐는 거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서산에 아직도 해가 중천에 있네요. 지금 일곱 시 다 됐는데도 해가 아직도 길어요.